이번 주 따스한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 주의 시작인 오늘 아침은 쾌청한 하늘로 시작하고 있는데요. 큰 일교차만 주의하신다면 바깥 활동 즐기기 좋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부산이 14도, 울산은 12도에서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부산 23도, 양산은 26도까지 올라 어제만큼 따뜻하겠습니다. 내륙에 안개가 끼어 있지만 오늘 전국의 하늘 자체는 대체로 맑습니다. 황사도 물러가서 대기질 보통에서 좋음 단계로 깨끗해졌는데요. 다만 강원 동해안 지역을 따라서는 대기가 매우 건조한 만큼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경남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아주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시면 현재 기온은 부산과 창원이 14도, 거제 11도, 내륙 지역들은 여전히 10도를 밑돌며 쌀쌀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부산이 23도, 창원과 거제가 25도, 합천은 27도까지 올라서 어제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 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2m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습니다. 남부지방은 한 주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모레 부처님 오신 날에는 중부와 경북을 중심으로 가끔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